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형제들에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퍼져나가서 열매 맺었던 것과 같이 너희들에게 전해졌고 너희들에게서 열매 맺었던 것과 같이 다른 곳에서도 그렇게 복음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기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악한 사람에게서 건져달라고 부탁하고 있는데 생각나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면 우리를 악한 길에서 돌이키게 하고 악한 생각, 악한 행동을 하려고 할 때 말씀이 움직여서 나를 멈추게 하는 거죠. 가려고 할 때 멈추게 하고 그릇된 걸음으로 나가려고 할 때 돌이키게 만들어서 우리의 발걸음을 지킨다는 것은 그런 의미예요. 유혹 자체가 없진 않지만 그 유혹에 닥쳤을 때 내 안에 새겨진 말씀이 또 내 안에 거주하시는 성령이 나를 보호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마지막 때에 경계하는 말씀 한마디를 주시는데 뭐냐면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또 우리가 너희에게 가르쳤던 그 올바른 가르침, 여긴 전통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을 거절하고 거부하는 자들을 멀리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부지런히 행하는 것과 이렇게 그 말씀을 따르지 않고 전통을 거부하는 것들을 이렇게 묶어서 표현하셨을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그 말씀과 전통을 거역하던 자들의 특징이 게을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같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본인과 본인의 일행들의 일을 예로 듭니다. 어떤 예죠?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는 사도로서, 사도권을 가지고 있는 가르치는 자로서 너희에게 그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사례를 받는 것, 그것이 당연한 것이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밝히고 있는 거죠. 우리 스스로 우리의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힘써 일했고 내가 이를 기쁘게 여겼다. 이것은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는 자가 누려야 하는, 일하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고 또 일하는 자에게 받는 몫이 정당하다라는 여러 말씀이 있고 또 그렇게 행했지만 그 정당한 권한마저, 권리마저도 너희를 위해서는 내가 참고 사용하지 않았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너희 가운데 게으르기만 하고 일을 하지 아니하고 도무지 일을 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이게 십일 절 말씀이거든요. 이 사람이 생활 자체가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와 형제들에게 자꾸 안 좋은 짐을 지우는 이런 상황을 갖게 되는데 그것은 옳지 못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는 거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기 앞가림은 자기가 하라, 이 뜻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한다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떤 개인이 어려운 상황에 닥쳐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 이걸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아니고 사도 바울이 모르시는 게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랬을 거라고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야, 하나님 예수님이 왔다, 마지막 때다, 당장 오신다 이러면서 조용히 일하면서 단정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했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많은 성도들을 또 이렇게 소동하게 만들었을 거라고, 흔들었을 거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이거를 무슨 왕따를 시켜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 사람의 잘못한 부분을 알려주라는 거예요. 부끄럽게라는 건 뭐냐면 자신의 삶이 주 앞에 어떻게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게 해서, 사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죄인인 걸 알고 내 죄를 깨달으면 어떤 마음이 들죠? 수치스럽잖아요. 이 죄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돌이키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 십오 절 말씀, 원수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싫어 버리고, 버리거나 쫓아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바로잡기 위해서. 마지막 당부의 인사를 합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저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평강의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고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또 주가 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음을 몸으로 느낄 수 있도록 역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